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눌 이미지입니다. 여름철이 되면 땀띠가 나고 열꽃이 오르고 두드러기가 생기고 습진이 생기죠. 이와 옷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행복한 생활 이야기. 온몸에 열꽃이 생기고 땀띠가 나고 사타구니에 습진이 생기고 손에 습진이 생겨서 손 사용이 아주 불편하겠죠. 자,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강의를 쉽게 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질병은 내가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고쳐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 책 하권 삼백구십팔 쪽에서 사백이 쪽까지 펼쳐진 이야기를 보충 정리했습니다. 이번 백열 번째 이야기는 여름철 피부병과 옻 이야기, 즉 땀띠, 습진, 열꽃, 두드러기 이 원인과 자가치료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름은 공짜 찜질을 즐기는 계절입니다. 날씨가 무덥기 때문에 몸의 모든 조직의 막힌 모세혈관까지 살아나면서 몸 깊숙하게 적체된 쌓여있던 염증이 피부로 발산하는 시기가 여름이죠. 보통 우리가 옷을 먹어서 옷이 타면 보이는 증세와 유사합니다. 첫 번째, 체내 염증의 하치장이 만들어진 이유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어깨 쪽 겨드랑이 몸 전체가 이렇게 땀띠가 났죠. 첫 번째, 체내 생긴 염증을 심장에서 먼 부분으로 보내어, 즉 손끝 발끝으로 보내어서 오장육부를 육부를 살리는 이 자연치유력이 무너지면은 몸의 여러 곳곳에 염증의 하치장을 만들게 되는데, 간에 모이면 간암, 폐에 모이면 폐암, 자궁에 모이면 자궁암 이 되는 것처럼 사람마다 염증의 하치장의 부위가 제각각 다릅니다. 두 번째, 이 체내 깊숙한 염증이 피부로 발산하면 이게 땀띠가 되고 아토피가 되고 관절에 모이면 관절염이 되고 손에 모이면 주부습진이 되고 발톱에 모이면 무좀, 혹은 손발에 홍반점, 혹은 염증이 많아지면은 류머티즘이 발생하는 겁니다.
세 번째, 따라서 여름철 땀띠나 습진은 체내 쌓인 염증의 하치장 주변에 체온이 상승해서, 무더위로 체온이 상승해서 모세혈관이 살아나면서 피부로 발산하여 그동안 쌓여있던 종양이나 암인자를 제거하려는 여름철의 자, 자연치유력입니다. 즉 암을 없애는 현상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번째, 이, 이것을 고치지 않고 날씨가 추워지면 이 염증은 다시 피부 깊숙한 곳에 자리를 잡게 되어 이것이 종양이나 암인자로 전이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더운 여름철에 염증을 빼내주는 것이 가장 효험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모든 질병은 내가 만든 염증 때문인데 염증이 체내에 많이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해열제, 항생제, 백신 등 주사나 약제를 사용하면은 그 염증이 녹아서 몸 전체에 퍼지게 만들어서 더 큰 질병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장애우가 최고로 많습니다. 세계 최고의 항생제, 백신, 해열제 맞는 민족이에요. 안타깝습니다. 여섯 번째, 이렇게 양산된 체내 염증은, 염증을 빼내는 치료법은 오직 몸 전체의 염증을 빼내는 혈류 손따기나 혹은 피부로 발산되는 염증은 바늘로 찔러 스스로 빠지게 하거나 그 다음에 옻을 섭취하는 방법이 치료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 수족냉증에서 이것이 땀띠, 습진, 열꽃, 두드러기, 암으로 바뀌게 됩니다. 첫 번째, 누구나 사람은 혈액순환이 안 되는 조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죽은 백혈구의 염증은 다시 재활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장육부에 머물면 목숨이 위태하죠. 그래서 가급적 심장에서 먼 쪽으로 보내는 것이 바로 이 수족냉증이다. 근데 어, 난 손발이 따뜻하다. 허열이 있죠. 이런 사람은 오히려 그 염증이 오장육부에 많이 모인 사람이 바로 허열이에요. 두 번째, 보통 여성들이 습진과 류마티즘이 잘 생기는 이유는 여성들이 남자보다 적혈구 수치가 태어날 때부터 낮고 백혈구 수치가 높아요. 그래서 수족 환자가 더 많고 또 사인 염증을 오래 방치하면 이것이 손바닥으로 염증이 터져나와 뭐 습진이 되고 심하면 손발의 관절 변형, 뭐 족저근막염부터 해서 변형이 됩니다. 세 번째, 따라서 수족냉증을 가볍게 보면은 보다가 또 다른 환경적인 충격이 가해지면 더 많은 백혈구가 양산되어 염증이 체내에 가중되는데, 이때부터는 면역 기능이 점점점 더 약화되어서 적혈구, 즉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지며 점점 더 염증, 상대적으로 염증 수치가 높아져서 더 큰 질병이 내 안에 만들어집니다. 네 번째, 이 염증의 하치장은 인체 중 내 몸에서 가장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부위, 안 좋은 부위로 쌓이고 내뱉거나 쌓였다가, 근데 이게 여름철 되면 날씨가 덥죠. 체온보다 더 더운 여름이 오면 이 모세혈관 피부가 이제 뜨거워지니까 확장이 되고 살아납니다. 이때 거기에 있던 염증이 땀띠에서 열꽃, 습진, 관절염, 두드러기 같은 증세로 피부로 염증을 버리려고 발악하는 현상이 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람에 따라서는 가장 취약한 부위에 질병이 발생되는데 이 모든 것이 손끝이나 발끝의 혈류가 막혀 생기는 것이 시작, 시초 현상이고, 땀띠는 피부에 고름이 차이는 현상이며, 습진은 해당되는 부위, 부위에 혈류가 늦은 곳에 염증이 나오려고 발악하는 현상입니다. 이 발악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그 빨리 나오게 콕콕콕 찔러주면은 그냥 염증이 빠지면 빠르게 낫는다는 이야기죠. 세 번째, 여름철 옷을 먹은 것과 같습니다. 예. 첫 번째, 땀띠나 습진, 두드러기, 관절염, 류머티즘은 남자보다 여성에게 더 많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게 난치병이 아니고 다스리면 뭐 삼 개월 정도 이내에 충분하게 완치가 됩니다. 두 번째, 보통 이 처녀 시절 손발이 아주 차갑거나 아랫배가 차가워 생리불순이나 뭐 통증, 불임 등 질병이 내 몸에서 생겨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 근데 이 자연분만을 할 때 하혈하면서 죽은 염증과 죽은 백혈구, 적혈구가 많이 흘린 경우 오히려 몸의 혈류가 개선되어 처, 오히려 처녀 때보다, 처녀 때보다 건강이 더 좋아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혈을 하지 못했거나 임신 중절 수술로 출산한 경우에는 더 많은 체내 염증이 쌓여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번째, 그 후유증이 바로 뭐냐? 이때 마취주사 경기를 주사를 맞게 되면은 마취 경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 전후로 심한 편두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는 마취제에서 깨어나기 위해서 체내 양성된 백혈구가 죽어서 염증이 되어서 혈관 속에 가득하여 뇌의 압력을 높이기 때문에 두통 현상이 옵니다. 이런 사람은 딴 거 없습니다. 손따기 한 세 번 하면 거의 완전하게 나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대로 방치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결국 저혈압이 되고, 왜? 몸에 염증이 워낙 많으니까 혈압이 확 떨어지죠. 어지럼증이나 빈혈 증세가 나타나기도 하고 오랫동안 편두통의 악몽에서 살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기도 합니다. 자, 지금 옷, 옷 새순이네요. 여섯 번째, 따라서 여름철이 되면 흔히 우리가 옷을, 옷닥을 먹거나 옷나무를 먹은 것처럼 피부 여기저기로 염증을 버리려고 발악하는 현상이 바로 땀띠, 열꽃, 두드러기, 습진으로 나타납니다. 보통 사람들은 옷에 노출되면 온몸에 두드러기가 생겨나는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따라서 옷은 체내 염증을 쳐내는 최고의 명약이 바로 옷입니다. 암을 쳐내고 염증을 다 쳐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옷, 두드러기, 열꽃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옷이죠. 첫 번째, 이 옷은, 이 옷은 항염작용, 염증을 없애는 작용이 제일 강해요. 그래서 체내 염증을 몸 밖으로 제일 잘 빼냅니다. 두 번째, 항산화작용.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 암세포를 만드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옷을 먹으면 혈관이 확장되어서 혈류량이 많아지니까 뭐냐? 결국은 면역기능까지 확장되고 특히 소화기관, 위장부터 소화기관이 너무 많이 좋아집니다. 이런데 탁월한 효험을 지는 게 바로 옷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면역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옷 가까이도 못 가죠. 왜? 온몸에 염증이니까. 옷을 먹으면 염증이 피부로 막 나오기 시작하니까 옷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따라서 체내 염증이 많거나 면역 기능이 약한 사람은 옷을 섭취하거나 혹은 스치기만 하여도, 혹은 어떤 사람은 옷이나 말만 해도 몸에서 막 두드러기가 막 발진하죠. 이는 체내 염증을 쳐내는 것으로 적당히 즐기거나 즐기거나 혈류 손따기로 이런 사람은 반드시 염증을 쳐내야 합니다. 옷이 났다 그러면 좀 가라앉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드세요. 또 들면 체내 염증이 다 빠져나온다는 이야기죠.
어이구, 피부가 두드러기가 지금 생겨 있네요. 염증의, 염증의 덩어리가 막 생겨 있어요. 세 번째, 사진은 두드러기 현상이 피부로 염증을 쳐내는 현상입니다. 네 번째, 이 옷은 체내 염증을 피부로 보내어 이 피부 표피에 모세혈관이 가장 많이 있죠. 그래서 시, 다음에 건강해지면 야금야금 정맥으로 빠르게 회수하려고 바로 피부에 염증이 모이는 겁니다. 다섯 번째, 그런데 사람들은 병원에 가서 스테로이드 약으로 치료하죠. 그러면 우선 나은 것 같아요. 생각하는데 오히려 몸속 깊은 곳에 암적 인자를 만듦으로 주의해야 됩니다. 스테로이드 제제를 써서 치료하면 큰일 납니다. 열꽃이 핀 이미지네요. 여섯 번째, 사진의 열꽃 현상도 체내 염증이 과다하여 무더위로 인해서 모세혈관이 살아나며 피부로 염증을 발산하는 현상입니다. 일곱 번째, 이러한 여름철 피부로 발산하는 질병은 체내 염증을 빼내는 유일한 방법이 혈류손따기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르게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땀띠, 열꽃, 두드러기, 습진 환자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질병이라는 것은 오래전부터 내가 서서히 만든 거죠. 그래서 서서히 징후를 보이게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예방 차원 고사하고 중병에 걸려야 고치려고 전국을 헤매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좋은 건 전조증세가 있을 때 고치는 것이 최고의 인순입니다. 예방이 최고의 인순이에요. 아이가 이미 온몸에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고 열꽃이 피어 있습니다. 땀띠처럼. 사진은 아기도 이렇게 되면 이미 태아경기, 출산경기, 그 다음 빛경기, 소리경기를 했기 때문에 그 했는 경기의 염증이 온몸에 퍼져 있다가 날 더우니까 피부로 나오는 거예요. 이럴 경우는 반드시 손따기를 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 근데 수족냉증이 만병의 근원입니다. 왜냐하면 심장에서 가장 먼 쪽으로 초기에는 수족냉증으로 보내지만 나중에는 그 현상이 뒤바뀌죠. 그러다가 체내 염증이 야금야금 더 많아지면은 그것이 오장육부의 장기나 관절, 피부로 염증을 모으거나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 염증으로 뇌압이 높아서 꿈을 많이 꾸는 사람. 꿈을 많이 꾼다는 것은 밤에도 뇌압이 높아서 염증 때문에 다른 곳이 막혀서 뇌압이 높기 때문에 점점 높을수록 무서운 꿈을 꾸죠. 건강해지면 점점 부드러운 꿈을 꾸다 나중에 꾸지 않게 됩니다. 손따기 해보세요. 꿈 안 꿉니다.
그래서 많이 꾸는 사람이나 손발이 차가운 사람, 혹은 손이나 발바닥이 아파서 굴신하기 힘들거나 걷지 못하는 사람, 혹은 신발에, 신발 걸을 때 신발 소리가 심한 사람도 이미 체내 염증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 번째, 특히 손발에 털이 난 사람, 이런 사람은 경기 현상이 아주 오래된 것이에요. 손가락 마디가 부풀어 부어오르거나 엄지발가락 마디가 부어올라 신신기가 불편하고 신발 끄는 소리가 많이 나는 사람이 이미 체내 경, 염증이 많은 사람이에요. 네 번째, 손톱 끝에서 두 번째 마디가 첫 번째 마디가 굵은 사람들, 이, 이, 여기가 더 굵은 사람들, 두 번째 여기가. 다섯 번째, 손등에서 홍반점이나 뭐 털, 반점 있거나 뭐 습진, 뭐 점, 혹은 발바닥에 트러블이 있고 발목이 자꾸 엎질러지고 무릎에 신경 쓰이는 사람들 이미 염증이 많은 사람들이죠. 여섯 번째, 특히 여름철만 되면 땀띠, 습진, 열꽃 등 피부 질환으로 고생하거나 뼈마디 혹은 관절이 붓거나 자꾸 굵어지는 사람입니다. 일곱 번째, 이 관절은 가늘수록 좋습니다. 뭐 애완근 고른다 그러면 딴 거 없습니다. 가서 발목 가는 짐승을 사면 최고로 건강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발목이 가는 사람은 달리기, 뛰기, 건강지수가 아주 높은 사람이에요. 근데 건강지수가 나빠지면 점점 관절이 굵어집니다. 이런 사람은 혈류 손따기로 체내 염증을 빼내어 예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치료법입니다. 여섯 번째, 피부로 발산된 염증 주머니는 바늘로 찔러 터뜨리면 빠르게 치유가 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이런 모기나 곤충에 물렸을 경우에도 바늘로 찌르고 염증을 빼내면 하나도 간지럽지 않죠. 바로 나는 것처럼 이 염증이 더 확산되어 전신으로 퍼지기 전에 다스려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모기에 한번 물려서 붓기 시작하다 결국은 엄청난 종양으로 가는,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초기에 염증을 모기에 물리거나 벌레에 물리거나 고부위를 꼭 찌르면 꼭 짜면은 노란 점액과 피가 섞여 나오죠. 그것만 빼주면 하나도 간지럽지 않고 붓지도 않고 바로 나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손따기를 하여 염증을 빼내어 림프절을 살려내는 것이 가장 좋으나 여의치 못하면 직접 피부 질환 부위를 사일쯤을 찔러두면 사진과 같이 염증과 피가 섞여 잘 빠집니다. 이렇게 쿡 찔러 놓으면 자기가 염증이 많은 부위는 그냥 흘러내리고 또 염증이 적은 부위는 그냥 조금 나오다 저절로 혈소판에 의해서 굳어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찔러 놓으면, 놓으면 그냥 찔러 놔는, 굳이 짜고 할, 뭐 부항구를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찔러 놓으면 남는 잉여된 염증은 저절로 빠집니다.
제 발이에요, 제 발. 세 번째, 이 염증, 농백혈과 어적혈이 많은 조직에는 더 많은 피가 나오는데 이들은 이미 수명이 끝난 죽은 피, 즉 적혈구는 백이십 일이 이미, 이미 지난 그 어혈, 죽은 피고, 염증은 뭐 아까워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고름이 재살되지 않듯이 고름 빼낼수록 좋습니다. 섞여 놓은 건 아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염증이나 고름은 재살이 되지 못합니다. 날씨, 날씨가 추워지거나 오래 방치하면 이것이 몸속 깊숙이 들어가서 들어가는 활성산소의 공격으로 더 큰 종양이 되고 암세포로 바뀌기 때문에 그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몸 전체에 광범위하게 피부 질환이 생겼을 경우에는 기본 혈류 손따기를 하여 전신의 염증을 빼고 혈류를 돌리, 돌리는 손따기를 하시면 됩니다. 온몸에 막 땀띠가 났다, 온몸에 열꽃이 생겼다. 그러면 온몸 전체를 바늘을 못 찌르죠. 그러니까 손따기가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특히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 성분, 스테로이드 성분 등의 약은, 뭐 항염증제 이런 약은 겉보기에 나아 보이지만은 체내 염증을 더 깊숙한 곳에 암증 덩어리로 만들므로 특히 주의해야 됩니다. 자, 일곱 번째, 땀띠, 습진, 열꽃, 두드러기 치료, 손따기 딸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건 지난번에 앞서 한 강의한 그 딸점하고 같습니다. 주부 습진, 류머티즘, 혈류 딸점으로 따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여름철 피부 질환은 삼, 칠 일 정도 다스려주면 체내 염증이 많이 빠져 호전됩니다. 뭐 심하지 않은 경우는 한 번만 따도 완치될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체내 염증을 빼내면 적혈구 수치와 건강한 백혈구 수치가 높아지고 면역력이 점점 높아져서 가을, 겨울에 절대 감기에 걸리지 않습니다. 저는 감기 자체를 몰라요. 세 번째, 딸점은 다사, 다사, 위장주의, 나사, 폐를 살리고, 라사, 심장과 간 기능을 살리고, 그리고 발쪽, 목 쪽을 혈류를 돌려줍니다. 그 다음 추가로 다 십육, 아랫배도 한번 혈류를 돌려주고, 그 다음에 B 마이너 코도 뻥 한번 뚫고, D 플러스, 어, B 마이너, 여기 D 플러스죠. 음, D 플러스, 눈도 한번 혈류를 안압을 확 낮춰보고, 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농백혈이 나온 곳은 삼 일 차에 한 번 더 다스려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근데 고름이 좀 났다 그러면 그 삼 일 후에 그 부위만 한번 따주라는 이야기죠. 다섯 번째, 손가락 굴신, 손가락 사용이죠. 움직임이 거북하셔도 예방 차원에서 다스려주시면 손가짐이 편해집니다. 여섯 번째, 여러분들 가끔은 옷딱이나 옷, 나무를 먹어서 체내 염증이 스스로 빠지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염증 제거의 명약은 바로 옷입니다. 옷. 아, 역시 옷 새순이네요. 자, 이야기 끝나기 전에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강의를 쉽게 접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다음 백열한 번째 이야기는, 자, 옷 이야기 나온 김에 염증을 어떻게 하면 체내에 제거하고 평상시 어떤 음식과 차를 마시면 체내 염증이 사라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체내 염증을 빼내는 치료 방법은 혈류손따기가 가장 치료 효험이 높습니다. 따라서 다음 이야기는 옷을 비롯하여 느릅나무 등 체내 염증을 쳐내거나 제거하는 음식의 순서도 한번 제가 이야기하겠고, 그 다음 그 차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이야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한 일상 되세요.